네, 계속해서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우주 책방지기와 함께하는 책 속의 제주 이어갑니다. 이달의 책 주제가 청소년들을 위한 교양 과학 도서예요. 지난주에 이제 화학 지식으로 세계사를 풀이한 책을 만나봤죠.
네.
오늘은 지구과학의 눈으로 풀이하는 책을 가져왔다 하셨어요. 어떤 책일지 궁금해요.
네. 아, 네. 이 책, 오늘 소개해드릴 책, 이 사마키 다케오의 책, 무섭지만 재밌어서 밤새 읽는 지구과학 이야기라는 책인데요. 저자인 이 사마키 다케오는요, 일본 출신의 과학도로 이 과학교육과 또 과학 커뮤니케이션을 주 분야로 삼고 있는 전문 강사이자 그리고 또 편집인이자 또 작가이기도 합니다. 대중들이 과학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정말 다양한 저서를 펴냈는데요. 주요 저서로는 머릿속에 쏙쏙 물리 노트, 머릿속에 쏙쏙 미생물 노트, 재밌어서 밤새 읽는 화학 이야기, 과알못도 빠져드는 3시간 과학 등이 있습니다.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재밌어서 밤새 읽는 이 책 시리즈가 좀 유명한데요. 지구과학과 화학 그리고 또 이 물리 분야를요, 사마키 다케오의 해설로 만나볼 수 있는 책이기도 합니다.
네, 그야말로 이제 과학을 주제로 책을 통해서 대중과 소통하는 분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책 제목에 붙은 그 재밌어서 밤새 읽는다라는 표현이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오는데 얼마나 재밌길래 이렇게 탐독하게 만드는 건지, 사실 고등학교 때 그 물리 다음으로 기피했던 <laughs> 과목이 지구과학이 아닌가 싶은데 과연 어떻게 풀어냈길래 재밌게 다가올 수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네. 네, 이 책은요, 조금 무섭긴 합니다. 어느 정도로 무섭냐면요, 이 등골이 좀 오싹할 정도로요, 무서운 좀 자연재해 이야기를 같이 다루고 있어요.
네.
인류에게 아주 무서운 자연재해라고 한다면 지진이나 홍수, 또 화산 폭발처럼 아주 무서운 재앙들이 있겠죠. 사실 이 지구과학의 입장에서 보면요, 이런 수많은 자연재해는 지구의 역동적인 모습에 비춰봤을 때 꼭 필요한 과정 중에 하나라고 책 속에서는 풀이하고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일어나는 그 원리를요, 과학의 눈으로 살펴보면서 그에 맞는 생존 전략을 같이 세워볼 수 있다고 책에서 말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지진이나 뭐 홍수, 화산 폭발 이러한 무서운 자연재해가 지구과학으로 풀어보자면 그 원인이 분명히 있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와, 이거를 읽으면서 특히 재밌던 부분이 뭐였는지도 궁금한데요.
아, 네. 이 책은요, 재미도 재미지만요, 좀 유익한 편입니다. 좀 유익한 정보가 많은 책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저자가 이 일본인이어서 그런지 지진 이야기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도 정말 흥미롭게 읽어서 지진에 관한 이야기를 좀 오늘 같이 좀 풀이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리는 사실 이 지진이라고 한다면 땅이 네, 이렇게 화면처럼 보시는 것처럼 흔들리면서 네, 맞습니다.
네, 건물이 흔들리고, 네.
엄청난 피해를 입히는 것쯤으로 이제 인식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과학적인 사고로 좀 바라보면요, 이 두려움이 조금은 가시게 됩니다.
지구의 표면은요, 두께가 약 100km 정도가 되는 아주 거대한 암반으로 덮여 있는데요. 이 암반을 가리켜서 판 혹은 플레이트라고 합니다. 이 판은요, 아주 조금씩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자는 사이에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좀 신기하죠? 그래서 우리 눈에는 아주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지만요. 태평양을 사이에 두고 있는 미국의 섬 하와이와 그리고 또 일본이 서로 점점 점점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고 하네요.
네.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네.
하와이와 일본은. 그런데 매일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다니 굉장히 놀라운데요?
그렇죠. 저도 사실 이 대목을 읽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도대체 언제쯤이면 만날까 이런 생각이 좀 들게 했는데요.
네.
그런데 이 지구과학의 시선에서 보면요. 이 이유가 사실 너무나 간단하더라고요. 하와이가 올라탄 이 태평양판이 일본을 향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아주 명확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지구는 사실 약 20개의 크고 작은 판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판과 판 사이에는 깊은 골짜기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중에 한 6,000m 이상이 되어 있는 이 깊은 골짜기를 해구라고 합니다. 일본은 태평양판, 북아메리카판, 유라시아판, 필리핀해판 총 이렇게 4개의 판 위에 위치해 있는데요. 일본에 또 해구가 있습니다. 이 일본 해구는요, 태평양판이 이 북아메리카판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형성된 것으로 그 깊이가 무려 8,000m나 달한다고 합니다.
와.
너무 어마어마하죠. 이 해구에 맞닿아 있는 판들이 서로에게 조금씩 영향을 주는데요. 이때 지진이 일어난다고 하네요.
아우, 다시 지금 고등학교 때 <laughs> 공포스러웠던 시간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막 지층의 이동, 뭐 판 이런 거 들으니까.
네. 네.
그런데 또 이렇게 듣다 보니까 예전에는 좀 지겹게 느껴졌던 부분이 지금 좀 호기심으로 다가와서 좀 더 재밌게 느껴지는데 좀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아, 네. 계속해서 좀 일본의 얘기로 좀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은데요.
네네.
이 태평양판이 가라앉으면서 여기에 붙어 있던 북아메리카판이 함께 밀려나게 되거든요. 이런 움직임 때문에 육지 쪽에 판이 좀 일그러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일그러짐을 견디지 못하고요.
네.
마치 용수철처럼 이 원래 위치로 돌아가려는 그런 성질이 발생하는데요.
네.
이때 튕겨서 올라가는 힘이 육지에 전해지면서 지진이 일어나게 되는 거라고 하네요. 이게 정확히 말하면 해구형 지진이라고 합니다.
와, 그러니까 판의 움직임으로 지진이 일어난다.
네.
그런데 지금 해구형 지진이라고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지진의 종류가 해구형이 말고 또 다른 형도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다른 이유로도 이 지진이 발생하긴 하는데요.
예.
바로 단층이 서로 어긋남에 따라서 발생하는 지진이 있기도 합니다. 활성 단층의 영향 때문인데요. 이 활성 단층은요, 판에 이 수많은 무수히 많은 균열이 생기는 혹은 또 미래에 생길 수 있는 그런 단층을 말합니다. 일본은요, 사실 이런 활성 단층이 무려 2,000개에 달한다고 합니다.
와, 네.
그래서 이렇게 해구형 지진에서부터 이 활성 단층까지 있어서 일본이 지진이 아주 많은 나라가 된 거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진이 무서운 게 뭐 과학적으로 접근하면 무섭지 않다고 하셨지만 사실은 우리에게 많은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이게 무섭게 느껴지잖아요.
네. <laughs>
또 일본뿐 아니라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크고 작은 지진들이 그 지진 발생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도 좀 이제 경각심을 가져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책에서 지진 피해나 이런 것에 대한 설명도 자세히 담겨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정말 다양한 사례를 꾸준히 이제 드러내고 있는데요.
네.
진도 7 이상의 대지진이 일어난다면 과연 어떻게 되는지 한 챕터에서 실제 사례를 들면서 이야기를 좀 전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생생하게 이야기가 좀 전달되고 있는데요. 우선 이 정도의 진도면요, 건물이 무척 격렬하게 흔들리겠죠. 또 땅이요, 네, 저렇게 액상화가 일어나면서 건물이 침하되거나 도로가 기울고 도로가 꿈틀꿈틀 거리기도 합니다.
어휴, 네.
내진 설계가 약한 건물들은요, 대부분 중간층 압력에 짓눌려서 건물이 결국 무너지게 되고요. 또 산이나 언덕에서는 산사태가 일어나게 되겠죠. 대도시에서 이런 지진이 발생한다면 사람들이 건물 출입구로 많이 몰려들어서 좀 압사자가 속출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진 이후에도요, 이런 상하수도나 전력 그리고 또 도시가스 등 이 인프라가 정말 많이 손상이 돼서 이후에도 주민들이 계속해서 피해를 좀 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들게 되는 요인이라고 합니다.
예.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생각나는 몇 년 전 큰 지진이었다고 하면 그 포항 대지진 지진 때문에 그때 수능 시험도 연기됐던 적이 있었잖아요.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해 이제 해외로 좀 가보면 모로코에서 규모 7.4의 강진이 발생해서 엄청난 또 피해를 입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네. 네.
그리고 좀 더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동일본 대지진 피해 규모가 굉장히 막대해서 아직도 그 피해 복구가 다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일본에서는 정말 이 동일본 대지진을 결코 빼뜨릴 수가 없는데요.
예.
이 책에서도 이 동일본 대지진의 그 영향과 원리가 어떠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습니다. 동일본 대지진은요, 2011년에 일어난 대지진이죠. 일본 역사상 500년에서 1000년 만에 나타난 정말 규모가 엄청난 대지진이었는데요. 이 지진으로 행방불명인을 포함해서 사상자 숫자가 무려 2만 명을 육박한다고 합니다.
네.
네, 대부분 사실 이 지진 이후에 발생한 대형 쓰나미에 의해서 희생이 많이 되는데요.
이 쓰나미는 또 후쿠시마 제1 원자력 발전소의 일부 기능을 멈춰서게 해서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도 했죠. 지금 그 여파로 2023년부터 후쿠시마 제1 원전수 오염수가 네, 맞습니다.
예, 오염수 방류. 예.
이렇게 좀 책을 읽다 보면요. 이 지구과학의 관점에서 사실 이 자연재해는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에 반해서 우리의 어떤 대비하는 자세가 좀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러게요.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까지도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제 좀 더 대비해야겠다라는 다짐까지 하게 됩니다. 지진에 그럼 대비할 수 있는 그 좀 더 현실적인 방법이 고안이 돼야 될 텐데 특히 이 좀 지진이 잦은 일본은 여기에 대해서 그래도 뭐 건물 내진 설계라든지 이런 걸 잘하고 있잖아요.
네.
이런 좀 방법들이 구체적으로 책에 담겨 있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떤가요?
아, 네. 그런 방법도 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일본은 우리가 정말 아시다시피 일본이 지진이 너무 많이 발생한 나라라서 일단은요, 후쿠시마 제1 원전 사고를 계기로 해서요, 이 일본에서는 활성 단층 위에 원전을 짓지 않도록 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좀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예.
이미 활성 단층 위에 지어진 원전들이 법적으로는 보완할 제도를 좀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저자는 이 자국 내의 여러 사례를 들면서 지진 발생 가능성이 매우 낮은 곳에서는 원자력 발전소뿐만 아니라 이 학교나 병원 등도 좀 같이 짓지 못하도록 규제가 마련돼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아, 병원이랑 원자력 발전소를 같이 지으면 안 된다.
네, 네, 학교도 포함으로. 네.
아, 그럼 이거 말고도요. 지진 발생했을 때 좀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 우리가 이제 캠페인으로 가끔 보기는 하지만 이게 내 생활 속에서 직접 경험한 적이 없는 분들은 그냥 허투루 지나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책에서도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다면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렇죠. 네, 지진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 네.
피해야죠. <laughs> 어디로 들어가야죠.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이 대피의 제일 1원칙은요, 생명 보호인데요.
<laughs> 네.
첫 번째는요, 이 튼튼한 책상 같은 곳에 들어가서 이 머리와 몸을 보호하고요. 또 지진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 화재 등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흔들림이 멈추었을 때 가스와 전기를 차단하고 또 문을 열어서 출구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위험이 없을 만한 장소를 찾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장소가 화면에서처럼 학교나 공원 등을 들 수가 있죠. 이때는 운전이 위험한 상태이니까요. 자동차는 꼭 세워두고 가셔야 하고요. 또 인터넷이 끊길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라디오 등 정보를 수집할 수 있는 통신기계를 챙겨두면 정말 좋겠죠. 사실요, 제주시에 우리가 사실 이런 것들을 좀 체험할 수 있는 안전체험관이 하나 네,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안전체험관이 있어서요. 이런 자연재해에 따른 대처 방안을 체험해 보면서도 읽힐 수가 있으니까요. 책과 함께 나들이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안전체험관 미리 예약을 하면 아이들이 또 체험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TV를 <laughs> 드신 분들은 지금 책을 소개해 줄 시간인데 왜 좀 안전에 대한 이야기를 하냐라고 하시겠지만 저희가 지구과학에 대한 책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진이 어떻게 발생하느냐 그리고 우리 생명과 직결이 되는 이런 주의사항까지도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또 이 책에서 어떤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지는 직접 한번 찾아보셔도 굉장히 흥미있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친절한 책 소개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